안녕하세요. 저는 마음을 그리는 화가 홍시야라고 합니다. 마음 크로키가 뭘까 궁금하신 분들 많이 계실 것 같아요. 사실 크로키는 스케치라는 표현도 사실 있기도 하고, 사람이나 어떤 동물이나 자동차나 빠르게 움직이는 것들을 빠르게 포착을 해서 재빨리 이렇게 그림으로 옮기는 것들을 크로키라고 많이들 설명을 하시는데, 그래서 뭔가 마음 안에 일어나는 것들을 좀 재빠르게 뜨듯이 뭔가를 표현해낸다라고 해서 제가 마음 크로키라는 이름을 붙였습니다. 조금 지치셨던 분들, 그리고 내 안에 내가 뭐가 있는지 되게 궁금하셨던 분들은 이 수업을 통해서 내면에 있는 나를 발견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5월의 봄 <laughs> 마인드풀 위크에서 만나요.